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건 그냥 먹방이 아닙니다. 당뇨 전단계인 제가 직접 먹고 그 결과까지 보여드리는 리얼 먹방입니다. 당신이 매일 먹는 한 끼가 미래의 건강을 어떻게 바꾸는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오늘 먹을 음식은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 두부구이, 고등어 무조림, 김, 멸치볶음, 샐러드, 오이말랑이 볶음, 그리고 콩밥. 전부 다 나쁘지 않은 재료들이죠. 이 정도면 괜찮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괜찮겠지가 쌓여서 당뇨가 됩니다. 두부구이는 단백질이 풍부하죠. 하지만 간장 양념은 생각보다 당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등어 무조림은요. 고등어는 좋지만 조림 양념 속 당이 문제입니다. 김과 멸치는 나트륨이 많고 멸치볶음엔 종종 설탕도 들어가요. 샐러드, 비트는 혈당을 높일 수 있습니다. 로메인은 좋지만 드레싱은 어떤가요? 콩밥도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고는 하지만 양이 많으면 결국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이 한 끼를 다 먹고 나서 혈당은 195까지 올라갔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먹었는데 195까지 올라갔다니 말이 됩니까? 저는 너무나 놀라서 진짜 충격 그 자체였어요. 공복도 아니고 식후 2시간도 아니고 그냥 식사 후 바로 195가 나오더라고요. 당뇨 전단계라고 진단받았을 땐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음식에도 혈당은 속지 않아요. 음식은 몸속에 들어가면 진짜를 보여줍니다. 당뇨는 조용히 옵니다. 처음엔 별 느낌이 없어요. 하지만 눈, 신장, 발끝, 그리고 당신의 삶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뭘 먹고 어떻게 반응했는지. 당신도 오늘부터 기록하세요. 먹는 걸, 수치를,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위험을. 솔직히 말해볼게요. 맛있습니다. 누구나 먹고 싶고 이 밥상이 매일 차려주면 좋겠죠. 하지만 그 대가는 제가 책임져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혹시 당뇨 전 단계이면 오늘의 한 끼가 당신의 수치를 어떻게 바꾸는지 꼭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당뇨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지금 바꿔야 합니다. 먹는 양, 순서, 내용, 운동, 생활 습관. 이 영상이 단지 한 끼의 기록이 아니라 당신 삶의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혈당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단순한 먹방이 아닙니다. 내 몸이 보내는 경고음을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찍었습니다. 나는 지금 당뇨 전 단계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한 끼가 나에게 어떤 결과를 안겨주는지 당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세요.
겉보기엔 아주 건강한 한 끼입니다. 두부구이, 고등어 무조림, 김, 멸치볶음, 샐러드, 콩밥. 괜찮아 보이죠? 그래서 더 무서운 겁니다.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식사도 당뇨 전단계인 내 몸에게 자비 없이 수치를 올려버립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라 좋지만 구울 때 쓰는 간장, 그 안에 들어간 당분 건강하면 안 됩니다. 고등어 무조림, 생선은 몸이 좋지만 조림 간장, 설탕, 그게 혈당을 자극하죠. 멸치볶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짜 단짜한 유혹은 내 혈관엔 독입니다. 비트, 로메인, 건강한 채소지만 비트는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콩밥, 정말 착한 탄수화물이지만 양을 넘기면 얘기가 달라져요. 이 모든 게 쌓이고 쌓여서 내 혈당은 195로 친 거예요. 195, 이 숫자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당뇨 진단에 아주 가까운 위험 수치입니다. 이건 실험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보여주기 위해 내 몸으로 부딪힌 결과입니다. 나도 몰랐어요. 이 정도로 오를 줄은. 그냥 건강하게 먹었다는 자기 최면으로 몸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당뇨는 한 번 오면 평생 친구처럼 따라붙습니다. 눈을 잃고 발을 절고 신장이 망가지는 일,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당뇨 한 번 오면 평생 친구처럼 따라붙잖아요. 눈을 잃고 발을 절고 신장이 망가지고 남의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저도 그 문턱에 발을 걸쳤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이라도 조심하면 돌릴 수 있습니다. 기록하세요. 먹은 것, 먹는 시간, 혈당 수치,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속이지 마세요. 나도 알아요. 이 밥상 맛있습니다. 고등어 한 점, 김에 싸서, 그리고 밥 싸서 한 입. 그게 삶의 기쁨이라는 거. 하지만 그 순간의 기쁨이 나중에 내 눈을 멀게 하고 내 발을 자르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입안의 행복은 씁쓸함으로 변합니다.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지금 당신의 혈당은 어떤가요? 그거 체크해 보신 적 있나요? 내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단 하나. 이걸 보고 한 사람이라도 아, 나도 조심해야겠다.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지금 당신의 혈당은 어떤가요? 그거 체크해 보신 적 있나요? 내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단 하나. 이걸 보고 한 사람이라도 아, 나도 조심해야겠다 느끼게 하려고. 혈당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몸은 솔직합니다. 그리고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 지금이 시작입니다. 195. 내가 본 숫자 중에 가장 무서운 숫자, 그리고 무거운 숫자, 눈앞에 있는 숫자인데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분명 건강하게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정성을 다했는데, 근데 이 수치가 말해줍니다. 내 몸은 지금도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는 걸. 사실 처음 당뇨 전단계 진단받았을 때 뭐 이 정도야 싶었습니다. 생활 조금 바꾸면 되겠지 라고 쉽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습관이라는 건 그렇게 가볍게 바뀌지 않는다는 걸. 그리고 이 195라는 숫자가 그 생각이 얼마나 안일했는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당신도 혹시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나요? 나는 젊으니까 괜찮겠지. 운동 좀 하면 다시 돌아오겠지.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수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를 배신하지 않더라고요. 당뇨는 뒤통수를 치지 않아요. 그냥 조용히 매일매일 당신의 몸을 좀먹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몸이 피곤해지고 밤에 갈증이 심해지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상처는 잘 안 낫고 발끝은 자주 저려오고 작은 변화들이 하나씩 쌓이는데 그게 결국 병이라는 이름으로 찾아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음식을 기록하고 내 몸을 되돌아보고 있잖아요. 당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첫걸음을 뗀 겁니다. 우리는 아직 돌아갈 수 있는 길 위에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먹지 마세요. 나를 위한 한 끼인지 병을 키우는 한 끼인지 한 번 더 생각하고 드세요. 나는 당신이 지금보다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겪은 후회를 당신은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먹방이 아닙니다. 이건 기록이고 경고고 그리고 희망입니다. 우리는 바뀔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끼에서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가면 좋은 결과가 꼭 있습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이 좀 높은 병이 아닙니다. 이 병은 조용히 아주 천천히 당신의 몸을 망가뜨립니다. 시력을 잃고 발을 절단하고 투석이라는 이름의 고통스러운 일상을 시작하게 만들기도 하죠. 나는 이 병이 사람을 어떻게 바꾸는지 직접 봐왔습니다. 활기차던 얼굴이 점점 지치고 밥상 앞에서조차 두려움에 떠는 사람들을요. 내 주변에도 있었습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하던 사람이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결국 한쪽 발을 잃고 평생 인슐린 주사를 놓으며 살고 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당뇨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으로 서서히 만들어지는 병입니다. 그리고 한 번 문을 열면 그 안에 빠져나오긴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당뇨가 아니라 그걸 별거 아니라고 여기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식사를 바꾸고 단 하루 10분이라도 걷고 자기 몸을 매일 체크하는 것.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앞으로의 10년, 20년을 바꿉니다. 나는 지금 그걸 당신에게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먹방이 아닙니다. 이건 내 몸이 보낸 신호고 그걸 당신과 나누고 싶은 진심입니다. 이 영상을 본 당신이 단 한 끼라도, 단 한 걸음이라도 바꾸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야 하니깐요. 우리는 아프지 않고 살아있는 한 건강하게 살다 가야 되는 인생들이니까요. 우리가 지금 try하고 안 하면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는 우리네 인생들인데 당뇨 경각심을 여러분이 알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자신을 돌보면서 항상 챙기면서 여러분도 당뇨의 경각심을 인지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절대로 무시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무시하는 순간 당뇨는 정말로 당신을 take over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아셔야 하니까 당뇨의 경각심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너무